안녕하세요. Just Drink의 토민의 이섭입니다. 오늘은 제 여동생 세라다 집에 왔는데요. 함께 tasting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오빠 안녕?
내가 오늘 세라다랑 함께 tasting 하려고 블라인드로 와인을 특별히 준비했어.
어, 오빠가 준비한 와인은 너무 기대된다. 무슨 와인일까?
나랑 함께 tasting 세계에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말도 제대로 안 나오는데 누나 여기, 여기까지 하시죠. 예.
부담스러웠어요. 아, 이 나이에 세라를 하려고 하니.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Just Drink의 섭이고요. 오늘은 우리가 신의 물방울 따라하기 이런 컨텐츠를 우리 로다 언니와 함께 하려고 로다 언니를 모셨습니다. 세라다 로다 언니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일 초 늙은 세라다 한 사라다 언니입니다.
<laughs> 되게 무리한 부탁이었는데 세라를 또 누나가 또 소화해내시네요.
고맙습니다.
네, 누나가 <laughs> 어 더워.
어, 고마워 오빠.
여기 온도가 들어올 때 분명히 시원했었는데 술도 안 먹었는데 얼굴이 시뻘개졌는데, 아무튼 얘기해준 대로 오늘의 컨셉은 blind tasting. 근데 우리가 신의 물방울처럼 하는 거예요. 신의 물방울 혹시 모르는 사람이 누나가 소개를 해줘요.
어, 벌써 한 이십 년 됐나요?
아, 엄청 오래됐죠.
그 당시에 와인을 굉장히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켜왔던 일본 만화예요. 주인공들이 아버지가 남긴 유산을 차지하기 위해서 신의 물방울과 십이사도 와인을 찾아오는 만화.
아빠가 적은 tasting 문구를 보고 그의 제일 똑같은 와인을 찾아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런 내용인데 이게 또 히트를 친 게 그냥 와인을 먹기만 하고 찾아내기만 하면 재미가 없는데 표현이 기깔나요. 무슨 뭐 유니콘도 보고
와인을 먹었더니 늙은 아저씨가 나에게 사탕을 주었다.
사탕을 주고 왜 눈물이 나지 나는 막 갑자기 노을 지고 와인을 먹는데 막 그런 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로 한번 해보려고. 근데 그게 또 와인을 처음 시작할 때 신의 물방울을 먼저 보고 시작하는 게 꽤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 옛날 많이 했어요. 약간 창피한데 <laughs> 옛날에 이십 대 초 때 연습도 했어.
아, 진짜?
혼자 막 해보려고.
이렇게?
창피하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해보긴 했었어. 이 와인은 저희 원장님께서 골라주셨고, 그래서 어떤 건지도 몰라요. 오픈도 코르크를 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니한테 잠깐 열어달라는 것도 맡길게요. 열어주세요. 짜자잔. 깔끔하게 잘라서 갖고 왔구만. 뭐 이렇게 봤었을 때 누나 뭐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위에까지 다 완전히 되어 있고 병 목밖에 안 보여. 뭐 병 형태를 보면서 나는 두 가지인 것 같은데 뭐 론이거나 부르고뉴, 호주거나 호주.
그나마 병 형태가 조금. 아, 네. 쉽게 예단하지 말자고요.
이것만으로는 절대 이게 어떤 와인인지 일단은 모르겠고요. 블라인드 상태에서 따라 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어, 어떡해. 와인향 여기까지 날아와. <laughs>
<laughs> 누나 죄송해요.
근데 정말 지금 따르는 순간 여기까지 향이 확 지금 아무것도 안 해도 올라왔어요.
음. 파우더룸 들어온 것 마냥 확 냄새가 확 피어오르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어. 음.
뭐 만화책의 표현을 빌리자면 꽃이 만발한 그런 향이 많이 나요. 꽃향이 실제로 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사, 세라다 누나부터 어, 신의 물방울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음.
아름다운 루비가 느껴져.
어,
<laughs> 이 아름다운 색깔은 보석을 가득 담아놓은 것 같아.
누나 잘한다.
아, 진짜 못해먹겠다.
<laughs> 빨리 계속해 주시죠.
아, 네. 사실 이 잔을 따른 순간에 과일 바구니 같은? 과일 바구니 같은 와인인데 얘는 되게 굳이 말하면 천진난만하게 아이가 이것저것 사탕 목걸이를 걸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맞아. 어,
여러 가지 맛의 과일이 하나씩 까먹어가는 느낌? 어, 색깔.
기가 막힌 표현이다. 어, 상상돼, 상상돼.
색깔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보석 반지 사탕 그걸 이렇게 여러 개 끼고 있는 거야.
음, 음, 나, 어, 그 표현 너무 좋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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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이렇게 먹는 느낌의 와인이에요.
어, 어, 어. 진, 여러분 그 향이 나요 지금. 굉장히 공감합니다.
어. 다 먹고 났더니 왠지 아쉬운 느낌이 들어.
음, 어, 다 빨아먹었어.
다 먹은 거야, 어느 순간. 사탕을. 어, 그래서 이제 플라스틱밖에 안 남았어.
아, 너무 슬퍼.
어, 지금 뒤에서 어, 이 맛은 사탕의 달콤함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아.
<laughs>
저는 그렇게 평가할게요.
아, 오케이.
아, 노력했다.
아, 잘했다. 누나 잘한다.
어.
뭘 못한다 이러고서 뭐 선수네.
<laughs> 쓰라다예요.
신의, 신의, <laughs> 신의 물방울이네. 보석 반지. 와, 타노스인 줄.
아.
<laughs> 큰일인데.
여기 이렇게 껴줘, 이렇게.
그럼 저도 시간을 들여서 막 먹어보고 나서 그냥 쭉 한 방에 얘기할게요. 저는 우선 저는 첫째로 되게 이국적이에요. 그런 유럽 같은 니스 해변 같은, 근데 거기가 사람이 많이 없어. 그곳에 꽃가게가 있고 옆에 과일 상점도 있는데 두 연인이 거기서 입맞춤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달콤한 <laughs> 왜 그래 누나, 톤이 있어비야. 하는 것 같...
어, 역시 오빠 너무 잘한다.
<laughs> 그리고 입맞춤을 하는 것 같은 달콤함을 주고, 또 그 모습이 관광지에서 보니까 그 자체가 또 이미 거기 내가 여행 온 그냥 그런 보는 것 자체가 행복한 느낌? 이 신맛이 굉장히 여운이 이게 긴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할지 모르겠어요.
음. 일단은 지금 각자의 그 얘기한 부분에서 조금 힌트를 서로 한번 얻어봤으면 좋겠는데 저도 이 이국적이란 말이 굉장히 동의를 해요.
음, 음, 음.
왜냐면 처음에 사실은 따라고 향이 날랐던 순간에 바나나 같은 게 느껴졌거든요.
음.
사실은 되게 열대의 어떤 이국적인 모습이 떠오른다. 따뜻한 곳에.
저는 거기에 꽃냄새가 되게 이국적이었어요. 꽃냄새가 엄청 가득한데 이 안에 와인 오는 바이올렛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파스텔처럼 이렇게 보랏빛, 연 보랏빛 파스텔 꽃향이 쫙 뒤편에 펼쳐지면서 그 안에서 정말 사랑스러운 과실들, 과실이 직선적이고 되게 거칠고 이런 과실들도 있는데 이 과실 맛은 되게 와 예쁘다 과실이 그냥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았습니다.
얘 근데 carbonic한 것 같아요.
바나나 냄새 때문에 그럴 수 있어. 뭔지 모르겠어 나도. 근데 이렇게 썼을 때 되게 좋은 게 여러분들 블라인드로 많이 하시면 좋은 게 그냥 재밌잖아요. 이렇게 솔직하게 서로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아까 그 보석반지 표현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오픈해 보겠습니다. 딴 <laughs> 따라란 따라란. 봤어?
아니, 둘, 셋.
응, 나도 아직 안 봤어. 하나 둘 셋.
와, 미쳤다.
뭐야?
네, 꼬트 디 루시옹 와인이었고 시라, 그르나슈, 까리냥 블렌드로 되어 있는 와인이었습니다.
지에스엠 플러스 까리냐.
음, 음, 지에스엠 플러스 까리냥. 그래서 남프랑스에서 누나 말대로 carbonic maceration 분명 이렇게 해갖고 되게 가볍게 만든 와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근데 조금 재밌었던 게 감성 tasting에서 막 이국적인 향 얘기했었는데,
내 생각에 어, 음, 그래서 나도 니스가 떠올랐다 그랬잖아.
어? 감성 tasting이 이렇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더 정확한 것 같은데? 어. <laughs> 그리고 사탕도 완전히 확실히 남프랑스의 그 캐릭터죠.
<laughs> 나는
네, 그 과실량 많이 나게끔 제조를 하니까.
음, 맞아요.
아무튼 오늘 신의 물방울 따라잡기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재밌습니다.
우리가 와인 모임을 하는 게 약간 이런 거잖아. 우리 다 가리고 하잖아요. 서로의 그 상상력들을 발휘하는. 아, 종종 또 해야겠다. 누나 다음에 또 갖고 올게요. 여러분들도 블라인드로 한번 와인 한번 tasting 해보는 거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